열왕기하 십육 장 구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아시리아의 왕이 그의 요청을 듣고 다마스쿠스로 진군하여 올라와서는 그 성을 함락시켰다. 그리고 그 주민을 길로 사로잡아가고 르신은 살해하였다. 아하스 왕은 아시리아의 디글랏 빌레셀 왕을 만나려고 다마스쿠스로 갔다. 그는 그곳 다마스쿠스에 있는 제단을 보고 그 제단의 모형과 도본을 세밀하게 그려서 우리아 제사장에게 보냈다. 그래서 우리아 제사장은 아하스 왕이 다마스쿠스로부터 보내온 것을 따라서 제단을 만들었다. 우리아 제사장은 아하스 왕이 다마스쿠스로부터 돌아오기 전에 제단 건축을 모두 완성하였다. 왕은 다마스쿠스로부터 돌아와서 그 제단을 보고 제단으로 나아가 그 위에 올라갔다. 그리고 거기에서 그가 직접 번제물과 곡식 제물을 드렸고 부어드리는 제물을 드리기도 따르기도 하였다. 또 제단 위에 화목 제물의 피도 뿌렸다. 그리고 그는 주님 앞에 놓여있는 놋제단을 성전 앞에서 옮겼는데 새 제단과 주님의 성전 사이에 있는 놋제단을 새 제단 북쪽에 갖다 놓았다. 아하스 왕은 우리아 제사장에게 명령하였다. 아침 번제물과 저녁 곡식 예물, 왕의 번제물과 곡식 예물, 또 이 땅의 모든 백성의 번제물과 곡식 예물과 부어드리는 예물을 모두 이 큰 제단 위에서 드리도록 하고 번제물과 희생제물의 모든 피를 그 위에 뿌리시오. 그러나 그 놋제단은 내가 주님께 여쭈어볼 때에만 쓰겠소. 우리아 제사장은 아하스 왕이 명령한 대로 이행하였다. 아하스 왕은 대야의 놋쇠 테두리를 떼어버리고 놋대야를 그 자리에서 옮기고 또 놋쇠 소가 받치고 있는 놋쇠 바다를 뜯어내어 돌받침 위에 놓았다. 또 그는 아시리아 왕에게 경의를 표하려고 주님의 성전 안에 만들어둔 왕의 안식일 전용 통로와 주님의 성전 바깥에 만든 전용 출입구를 모두 없애버렸다. 아하스가 행한 나머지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아하스가 죽어 잠드니 그를 그의 조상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하였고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아멘. 구 절에 아시리아 왕이 유다 왕의 요청을 듣고 다마스쿠스로 진군하여 그 성을 함락시키고 그 주민을 사로잡아가고 시리아 왕 르신을 살해했습니다. 시리아가 망했습니다. 다마스쿠스는 오늘날도 시리아의 수도입니다. 사천 년이 넘는 역사를 지닌 오래된 도시였습니다. 우선은 아시리아가 유다를 구원해 주었지만 앞으로는 아시리아가 더 큰 적이 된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 근시안적인 처사였습니다. 역대하 이십팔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아시리아의 압제를 받고 수탈을 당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아시리아 제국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라고 충고했지만 전혀 받아들여지지 아니했습니다. 진실로 인생을 도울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자만이 환난에서 피할 곳을 얻게 됩니다. 눈앞에 닥친 위기를 세상적인 방법으로 모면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궁극적인 해결을 보게 됩니다. 사람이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그것에 의해서 망하고 맙니다. 돈을 의지하는 사람은 돈 때문에 망하고 권력을 의지하는 자는 권력 때문에 망합니다. 역대 이십팔 장 오 절부터 십오 절에 베가와 르신이 아하스에게 큰 피해를 입혔지만 선지자 오벳의 지시를 듣고 포로에게 옷과 음식을 주고 고향으로 돌아가게 했습니다. 십 절에 유다왕 아하스는 아시리아 왕을 만나러 다마스쿠스로 갔습니다. 원군에 대한 감사의 표시였습니다. 아시리아 왕들은 각 지방 중심지에 접견실을 마련하여 예물이나 조공을 바치러 온 약소국의 왕들을 만났습니다. 십 절에 다마스쿠스의 제단을 보고 세밀하게 그려서 우리아 제사장에게 보냈습니다. 아시리아인들이 섬기던 신의 제단이었습니다. 아시리아 왕들은 제단을 운반해 가지고 다녔습니다. 십일 절에 우리아 제사장은 아하스 왕이 보낸 대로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왕이 돌아오기 전에 제단 건축을 마쳤습니다. 왕은 아시리아가 시리아와 북왕국 이스라엘을 물리쳐주자 아시리아가 섬기던 우상이 하나님보다 강한 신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아하스 왕은 성전에 우상의 제단을 만들어 섬겼습니다. 왕이나 제사장이나 철저하게 아시리아 왕에게 진심 어린 충성을 표했습니다. 아시리아 왕을 기쁘게 하려고 똑같은 단을 예루살렘에 신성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을 이런 열정으로 섬겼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가난 복지에서 영구적으로 행복하게 살게 하셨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온전히 받아서 누렸을 것입니다. 성전과 제단은 본래 하나님의 지시대로 만들었습니다. 여기서는 아시리아 왕이 우상이 되었습니다. 우리아 제사장은 이사야가 활동하던 때의 제사장입니다. 이사야 팔 장 이 절에 하나님 앞에 진실된 정인이라고 칭찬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사야나 백성들로부터 존경을 받긴 했으나 여기서는 돌이킬 수 없는 과오를 범했습니다. 정치 권력 앞에서 이미 권위를 상실해버린 영적 지도자였습니다. 현실과 타협함으로 자신의 지위를 유지했습니다. 영적 지도자는 어떤 위협에도 굴하지 않고 하나님의 진리를 지키며 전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인도해야 합니다. 제사장은 자신의 본분을 버리고 왕에게 복종했습니다. 영적 지도자는 제약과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왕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해야 합니다. 역대 이십육 장 십칠 절에 웃시야 왕 때의 제사장 아사랴는 왕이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 분향하려고 할 때에 왕을 꾸짖어 막아섰습니다. 항상 하나님을 세상 권력보다 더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아는 왕의 죄를 막지 못하고 우상 제단을 손수 만들었습니다. 십이 절에 왕은 그 제단에서 제물을 드렸습니다. 이방 왕들이 하는 대로 왕이 우상의 제단에서 제물을 드렸습니다. 십사 절에 성전 앞에 있는 놋제단을 새 제단 북쪽에 갖다 놓았습니다. 성소 입구에 있었던 번제단을 새 제단의 북쪽 기퉁이에 두었습니다. 제단이 드러나 보이도록 한 것입니다. 우상의 제단으로 성전의 제단을 대체한 불경죄를 범했습니다. 십오 절에 왕은 제사장에게 명령하여 모든 제물과 예물을 모두 이 큰 제단 위에서 드리게 했습니다. 제물의 모든 피를 그 위에 뿌리라고 했습니다. 놋제단은 왕이 하나님께 여쭈어볼 때만 쓰겠다고 했습니다. 왕은 하나님께도 여쭈어볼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아주 가볍게 여겼습니다. 하나님 신앙과 우상숭배를 혼합시키는 죄를 지었습니다. 십육 절에 우리아 제사장은 왕이 시킨 대로 했습니다. 제사장은 백성을 위해서 율법대로 제사를 드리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법을 가르쳐야 됩니다. 제사장과 왕이 타락했으니 백성들이 자연히 타락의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십칠 절에 성전 기구들을 왕이 마음대로 개조했습니다. 십팔 절에 아하스 왕에게 있어서는 아시리아 왕이 하나님이었습니다. 아시리아 왕에게 경의를 표하려고 성전을 개조했습니다. 이십 절에 아하스가 죽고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었습니다. 아하스는 악행으로 열왕들과 같이 장사되지 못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선한 왕입니다. 우상을 제거하고 산당을 폐쇄했습니다. 왕이나 제국도 사라지고 맙니다. 아시리아는 지금도 지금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만을 따라서 하나님만 섬겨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행할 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제국은 망하고 사라지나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르고 하나님만 섬기게 하옵소서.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낫게 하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언론이 제 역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가 물러가고 백신과 치료제가 나오고 갇힌 생활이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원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